카드가 두 장이 있습니다. 네, 카드가 뭐죠?
칠 하트랑 칠 클로바요.
네, 칠 하트와 칠 클로버 있는데요. 자, 어, 카드가 어떤 게 좋으세요?
칠 하트요.
네, 칠 하트요. 자, 칠 하트를 그럼 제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손으로 잘 덮어주세요. 네, 그리고, 어, 저는 칠 클로버가 남았습니다. 자, 칠 클로버는 제가 갖겠습니다. 자, 자, 칠 클로버를 제가 가졌는데요. 어, 어, 여기 계신 관객분께서는 굉장히 욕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평소에 욕심 많으세요?
아니에요. 없는데요?
네. 네, 벌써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요, 제가 가진 그림을, 네, 욕심을 내셔서 벌써 가져가셨어요. 네, 확인해 볼까요? 그림이 사라졌습니다. 어? 그림이 어디 갔죠? 네. 네, 그렇죠. 그림을 뒤에다가 벌써 가져가셨습니다. 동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아, 네, 무슨 색이랑 무슨 색이죠?
금색과 은색이요.
네, 그렇죠. 은색과 금색이죠. 자, 금색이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금색이 여기다 넣었습니다. 자, 두 개를, 동전이 두 개를 제가 넣었죠. 무슨 색과 무슨 색이라 그랬죠?
네. 금색과 은색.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물어볼 텐데요. 은색 동전이 좋으세요? 금색 동전이 좋으세요?
금색이요.
자, 금색 동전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네, 하지만 전 은색이 더 좋습니다. 네, 자, 아, 농담이고요. 네, 그래도 저는 은색이 좋기 때문에 은색으로 마술을 할 건데요. 자, 손 좀 이렇게 주시겠어요? 손등으로 주세요. 손등. 제가 손등에다가 은색 동전을 올려놨습니다. 자, 근데 관객께서는 무슨 색이 좋다고 말씀하시죠?
금색이요.
네, 금색. 자, 그럼 여기에 은색이 있고 여기에 무슨 색이죠?
금색.
그러면은 관객분께서는 금색이 좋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바꿔드릴게요. 어떻게? 자, 자, 마술처럼 바꿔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지갑이 있는데, 자, 하나, 둘, 셋 해볼까요? 같이 하나, 둘, 셋 치게 되면 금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둘, 셋.
그리고 제 손엔 은색이 남게 됩니다. 여기까지 마술이었습니다.